자, 수동태 설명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수동태가 뭐냐? 아, 이게 수동태라는 것은 목적어의 관점에서 이야기해본다. 이 얘기야. 목적어의 입장에서. 자, 그래서 they build, built the house. 자, 목적어가 house죠. 이 목적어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 그래서 목적어를 앞으로 빼서 제일 먼저 그 관심을 받게 만들어주는 거야. 자, 수동태는 뭘 앞으로 내보낸다? 대답, 어, 목적어. 대답 좀 해. 자, 목적어를 앞으로 내보낸다. 다시 한번 수동태는 뭐가 앞으로 나간다고? 목적어. 다시 한번 수동태는 뭐가 앞으로 나가? 목적어. 이게 포인트야. 선생님이 여러 번 반복해서 지금 뭔가를 강조하고 싶지. 다시 한번 수동태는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다. 머릿속에 이게 그 각인돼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수동태 형태는 자, be 피피죠. 자, 과거면서 단수니까 뭐가 옵니까? was가 오겠네요. 피피니까 자, build, built, built. 아, 요 놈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Build, built, built. 과거 분, 동사랑 과거 분사가 생긴 게 어때? 똑같지? 어, 이런 게 굉장히 짜증나는 거야. 이, 얘는 동사거든? 근데 얘는 형용사야, 분사니까. 생긴 게 동사하고 형용사가 생긴 게 똑같아. 짜증나죠? 근데 여러분, 우리말도 그래요. 아름답다. 아니, 아름답다, 다, 다, 다. 다로 끝났으니까 마치 뭐 같아? 동사 같지? 근데 아름답다, 뭐야? 형용사잖아. 우리말도 다 그래. 자, 그래서 was built by they가 아니라 뭐라? Them. 여러분, they가 them으로 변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목적격으로 바뀐다. 그랬지? 네. 자, 이 수동태를 바꿔놓으니까 이래. 자, 그러면 전치사구는 문장 성분이 있다, 없다? 어, 없지? 전치사구는 문장 성분이 없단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였잖아. 너 하나만 물어볼게. 자, be 피피. 얘는 피피지. 분사지. 얘는 동사지. 이거 어떻게 구분한다? 똑같은, 똑 생긴 게 똑같아. 근데 얘는 동사야. 근데 얘는 분사야. 자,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 여러분들 앞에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얘는 동사 아닌 거야. 어떻게 알아? 자, 선생님이 늘 강조했던 게 뭐야? 어머나, 늘 강조했던 게 뭐야? 어?
그렇죠. 동사가 뭐다? 뒤에 목적어. 그러면 얘는 동사가 아니야. 왜? 뒤에 목적어가 없어. 영어는 이렇게 단순한 거야. 동사인지 분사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막 찍어먹고 부, 구분하려고 하지 마. 찍어먹어 딱 어머 이게 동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 하겠어. 그래서 이렇게 딱 찍어 먹었는데 씨발 똥이야. 좆됐지. 자, 찍어 먹지 말고 그냥 눈 한눈 눈으로 딱 보면 아, 이 새끼 동사, 이 새끼 분사 이거 구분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수동태 뒤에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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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자, 수동태 뒤에는 뭐가 없다? 자, 봐. The house was built. 수동태 만들어졌지? 수동태 뒤에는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죠. 아니, 왜? 아니, 목적어가 지금 앞에 나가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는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 문장 성분 없는 전치사구 따위만 있는 거란 말이다. 알겠지? 예. 그러면 문장에서 아, 얘가 동사인지 얘가 분사인지 구분하는 방법. 자, 쉽죠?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겠죠? 예, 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그, 그 여러분들 책 펴보세요. 같이 봅시다. 주어 동사 항상 찾아주세요. 주어. 자, 전치사 나오면 본능적으로 묶어주셔야 돼요. 전치사구를 본능적으로 묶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영어 그 구조 분석을 하, 하다가 전치사를 보는 순간 묶어주는 그런 것만 습관이 잡혀도 독해력이 한 삼십 퍼센트는 향상할 거야. 자, 전치사 묶었죠? 자, ing. 짖는 개를 조준해서 at, at이 조준의 at이야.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이것은. 짖는 개. 자, 수식 들어갔죠? Spoken language and written language. 여러분, spoken language가 뭐야? Language의 입장에서는 spoken, spoken 되는 거죠. 이야기 돼요. 여러분, language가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어를 말하잖아. Language를 말하잖아. 목동관계죠. 그러니까 피피가 와서 수식을 때리고 있죠. 즉, 이게 말이고 얘가 글이야. 영어로 말과 글이, 글은 자, 요렇게 표현되죠. 어, 이것은 어, 종종 다르다. 다르죠. 많이 다르죠. 여러분 그거 알아요? 우리가 에이 씹새끼 이렇게 욕을 할 때랑 씹새끼라고 글로 써서 보낼 때랑 굉장히 달라요.
글로 쓰면 더 상처받아요. 왜? 이게 노- 우리가 말로 할 때는 에이 찌떼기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글은 그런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반영하지 않잖아. 그래서 종종 다른 게 <laughs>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 그냥 완전 다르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죠. Sleeping. 자, 어, 이번에는 뒤에서 어, 똥꼬 빡 들어갔네요. 명사 뒤에 형용사는 그냥 백 퍼센트 똥꼬빡이야. 저 믿고 그냥 똥꼬빡 하세요. 똥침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외 없어요. 자, 전치사구 묶어주시고. 사 번. 자, there is there are. 예, 그 there is there are. 그 구문에 어, 이 there is there are 구문이 뭐냐면 <clears throat> there, there lived 우리 학생들 이제 once there lived 이런 거 나오면 좀 불편해하는 학생들이 있어. 아, 그냥 once도 알고 there도 알고 live도 아는데 아, 쌍 이게 뭐야? 이제 이런 어, 불편한 게 있거든요. 자, 설명드릴게요. The ball is. 자, 비동사는 이다, 있다, 되다. 있다일 때 일형식이죠. 자, 볼이 있다. 그냥 완성된 문장이에요. 이 자체를 갖고 틀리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 왠지 좀 이렇게 좀 그 정리되지 않은 느낌 들잖아. 어, 볼은 뭐 예- 예를 들어 뭐 small 막 이런 형용사가 나와줄 것 같고 끝났다는 느낌이 안 든단 말이야. 그래서 야, 이거는 그냥 딱 내가 이 there is, ball is, ball is 이 자, 볼이 있다라는 말을 쓸 거야. 근데 사람들이 자꾸 의심하니까 야, 알았어. 아무 의미 없는 부사를 앞에다가 놓고 the ball 이렇게 도치시켜 버리는. 그래서 우리는 there is there are를 뭐라고? 그냥 있다 막 이렇게 외워버리는 거야. 그러면 자, 지금 얘가 있다 일형식이잖아. 비동사만 그래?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일형식 동사들을 죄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the man lived. 어, 그 한 남자가 살고 그 남자가 살고 있었어. 그럼 어디 뭐, 근데 뭐 뒤에 뭐가 나올 것 같아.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lived 살고 있다 이런 문장도 자, 우리가 어떻게 쓴다고? 아, 나 이거 언제 익숙해지는 거야? 난 익숙해질 것 같지가 않아 이거. 아씨. 돼요? 자, lived 일형식 동사를 자, 이렇게 there를 아무 의미 없는 there를 앞에다가 놓고 어 there lived the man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것만 있겠니? 자, 좀 몇 개 더 해볼게. There exist. 자, exist 존재하다. 자동사죠. 자, there exists a God. 신이 존재한다. 자, 신이 존재한다. 원래 주어 동사야. 근데 여기다 놓고 도치시켜버리는 거야. there 놓고. 일형식 동사는 이렇게 쓸 수 있다잉? 음.
예, 이걸 또 설명하니까 이런 장점이 있네요. 평상시에 이거 안 해요. <laughs> 처음 듣지? 얘들아? 어, 구르는 돌은, 어, 자, moss가 이끼죠. 이끼를 모으지 못한다. 즉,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두 가지 뜻이에요. 자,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자, 는, 이렇게 수식 들어가죠. ing니까. 자, 요거 설명드렸고. 자, 근데 요것 좀 이제 부연 설명으로. 이게 무슨 말이죠? 머리를 자꾸 쓰면 녹이 슬지 않는다. 이런 뜻도 되고요. 직업을 자꾸 바꾸면 돈이 모, 돈이 모이지 않는다. 이런 뜻도 돼요. 아시겠죠? 예. 자, people. 어, people living ing가 붙었어. 그럼 얘는 동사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ing 붙으면 분사 아니면 동명사죠? 예, 그냥 무조건 수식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 시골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산다. 어, 대부분 오래 산다. 주어 동사. 아직도 이런 거 동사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꽤 많아요. 어떻게 ing가 붙었는데 동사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 어? 자, wounded 하면 운, 자, 부상 당한 거죠. soldier가 이제 부상 당했고, 자, 누워 있었다. 피 흘리면서. 자동, 완전 자동사인데 마치 이게 그 보어처럼 이제 지가 막 보어인 척하고 나와 있는 애, 애들이야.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유사부사 설명드릴게요. 자, look at. 봐. 여러분 명령문이죠. 앞에 뭐 생략? 주어, you 생략이에요. 없는 게 아니라 안 쓰는 거야. 명령문 누구한테 합니까? 앞에 있는 애한테 하는 거지. 그치? 근데 you를 생략합니다. 봐. 뭘? 산을. 어, 명사 뒤에 형용사 뭐 한다? 봐. 자, 눈으로 뒤덮여진 산을 봐. 자, 나는 봤다. 그가 어, 자, 이렇게 수식 들어가도 뭐 그래 나쁘진 않은데 이거는 자, 오형식으로 목적어, 목적보어, 자, 분사 들어가는 구문이죠. 오형식은 우리가 이제 그 관계사 끝나고 자, 오형식 설명 들어갈 거야. 그때 자세히 설명할게. 구 번. 자, anyone. 자, 이거 잘 봐. anyone. 분명히 이 새끼가 주어거든. 자, 그리고 동사는 여기 있는 거 알겠어. 자, 중요한 말 먼저 할게. 주어 동사 잡으면 그 사이에 있는 새끼들은 싸그리 잡아서 뭐 한다? 수식. 주어 동사를 잡아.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애들은 그냥 무조건 잡아갖고 주어 똥꼬빡이야. 자, 그건 알겠어. 아, 근데 도대체 이게 feeling, 이게 뭐 이런 거 진짜 이런 구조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복잡하단 말이야. 이게 복잡한 거야. 처음에 눈에 안 들어와. 주어 동사 찾고 나머지 뭐 사이에 있는 거 싸그리 똥꼬빡 하라고? 아, 이게 말이 쉽지. 그게 선생님은 맨날 보니까 그렇게 쉽게 그냥 그게 수식이 되나 본데 나는 안 된다고요. 어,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살짝 졸면서. 자, 이게 원래는 어떤, 자, 어떤 놈이었냐면, 자, any one, 뭐 이렇게 굵어, 이거. 자, feels, 자, feel이 몇 형식? 이 형식. 졸지마, 얘들아.
Frightened. 이거야. 여러분 feel 몇 형식? 이 형식. 그러니까 뒤에 뭐 나와? 형용사. 자, 어, anyone이 뭐 이렇게 생겼냐? 자, 어떤 사람이 느낀다. 놀라움을 느낀다. 또는 걱정됨을 느낀다. 뭐 뒤에 생략했고. 이 글이, 이 문장이 어렵습니까? 어떤 사람이 느껴요. Frightened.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막 놀라움을 느껴요. 됐지? 어, 근데 내가 수식을 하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얘를 ing로 고친 다음에 그냥 냅다 수식 들어간 거야. 자, 그러니까 feel은 몇 형식이었어? 이 형식이니까 형용사를 보어로 갔지? 어, 근데 ing로 변해도 뭐해? 분사, 즉 형용사. 얘네들이 준동사잖아. 동사일 때 갖고 있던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feeling frightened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야. Feel frightened가 돼, 원래 이런 문장이었지만 ing가 돼서 수식이 들어가도 그냥 뒤에 있는 구조는 똑같이 가질 수 있는 거야. 자, 사람들이 초대했다. 처음엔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아, 이젠 알아. 전치사구잖아. 아, 이게 동사가 아니었네. 동사는 어딨다? 자, sing, sang, sung. 자, 이 목적어죠. 목적어 있잖아. 그래서 동사야. 얘는 왜 동사가 아니야? 목적어 없잖아. 여러분, 영어는 이렇게 단순한 거야. 자, French. 역시 자, 명사 뒤에 형용사 뭐 한다? 수식. 자, in France 전치사구는 무조건 자, 묶어주시고 동사. 자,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 어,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 이런 말이 아직 이해가 안 가실 수 있거든요. 왜냐면 오형식을 아직 안 들으셔서 그래요. 오형식은 어, 어쨌거나 지금 뭐 이형식이니까 보어가 나와야 된다. 자, 요렇게만 알고 계세요. 조금 어, 오형식 설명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problems 여기 주어죠. 제가 지난 시간에 복수명사를 보면 무조건 끊어라 얘기했나요? 예, 복수명사 무조건 끊으세요. 끊었는데 명사 뒤에 형용사 나와서 얄짤없어 수식이야. 이게 어렵냐? 명사 뒤에 형용사 나오면 그냥 얄짤없어. 그냥 뒤에서 바로 수식 들어가. 어떻게? 과거분사니까 진. 자, 연관되어진 문제들. 자, 해석이 돼, 안 돼? 되지? 영어, 자, 뭐? 자, 젖은 잉크와 관련되어진 문제들이 자, 이제 피해줄 수 있었다. 아, 이게 뭐가 어려워. 자꾸 이렇게 짧은 문장 가지고 연습해서 나아가면 긴 문장도 아무, 똑같은 원리로 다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그때부터는 단어만 알면 세상의 모든 문장이 다 해석되는 거야. 해석이 안 될, 독해가 안 될 문장이 없다는 거야. 단어만 알면. 영어가 이렇게 단순한 거야. 자, 십사 번. People. ing가 나오면 뭐라고? 분사야, 얘는. 얘는 무조건 있잖아. 준동사야. 동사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아니, do가 동사지, doing은 그냥 똥꼬빠.
자, 동사는 put up. 왜? 목적어. 하품하지 마. 주어. Called. 어, 여러분 call은 이제 오형식이야. 그래서 얘들아, 어, 오형식 때 또 설명하겠지만 keep, call, name. Keep, call, name은 목적어, 목적 보어를 가져. 그래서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도 뒤에 목적 보어가 이렇게 남아있단다. 어, 자, was made. 여기 수동태 나왔죠? 자, 십육 번. Land가 덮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뭐? 아우, 목적어 없네. 뭐 한다? 냅다 수식이죠. 동사는 뭐다? 여기 있죠. 왜 얘가 동사입니까? 목적어 나오죠. 자, 조동사니까 얘는 조동사는 동사 역할 외에는 없는 애야. 자, will slow down 저희가 동사겠죠. 네, 십칠 번. 자, plant and animal matter. 자, matter 설명드릴게요. Matter. Matter가 도, 자, 명사로 뭐지? 물질, 요소, 뭐 그 등등 뭐 문제 뭐 다 알고 계시죠? 얘들아, 근데 이거 동사로 뭔 뜻이지? 자동사로 중요하다야. 여러분, 자동사예요. Matter. 중요하다. 자동사. 그래서 우리가 it doesn't matter. 그럼 뭐야? 중요하지 않아. 자, 여러분 이것도 한번 해석해 보세요. 음, it is. 자, 이거 해석해봐. 자, 이거 it be that 강조 구문이죠? It be that 강조 구문. 설명 들었지? 들었지? 자, it be that 강조 구문은 그냥 뭐 어려울 게 없어요. It is 그 that. <laughs> 자, I love 혜린. 나는 혜린이를 사랑해. 그러면 내가 강조하고 싶은 혜린이를 여기다 넣으면 돼. 그럼 남아있는 거는 요 뒤에다 갖다 붙이는 거야. It is 혜린. That I love. 이렇게 하면 이게 it be that 강조 구문이야. 자, it be that 사이에다가 강조하고 싶은 걸 넣는 거야. 자, 그러면 녹색만 봐봐. Money matters. 무슨 뜻? 돈 문제들 이러시면 안 되죠. 돈이 중요하다. 자, 근데 돈이 강조됐죠? 그래서 it be that 사이에 들어간 거야. 알겠냐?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돈이야. 여러분 matter 조심하셔야 돼요. 이 matter 말고 또 중요한 게 count라는 말이 있는데 count는요. 음, 지금 설명을 안 할게요. 어쨌거나 자, matter. 자, 근데 여기서는 이게 뭔 뜻이냐? 어디 갔냐? 어. 아, 이 물질이 발견했다.
아, 우리 학생들 이거 그 가끔 이런 학생들 있어요. 식물과 동물이 중요하다. <laughs> 이렇게 해석하는 학생, 어, matter가 동사인 걸 아는 학생이죠. 근데 뒤에 found도 있고 is도 있잖아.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동식물의 물질들은 어디서 발견된. 자, 여기서 발견된. 그래서 동사 is. 됐죠? 네. 자, long-eyed street 주어. 이거 과거분사. mole이라 불리워지는 얘가 이끈다. 됐죠? 네. 이십. 자, no nuts 주어 동사죠. left 남겨진. 자, for school. 자, left 조심하세요. 왜 우리 또 영어 기초 약한 학생들은 left 보면 그냥 그저 왼쪽이라고 가고 싶은데요. 자, leave, left, left죠. 어, 근데 뜻이 또 자타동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 그 조심하셔야 될 게, 자, 그녀가 left 떠났습니다. 자, for, for, for 향해서. 자, 런던을 향해서 떠났습니다. 자, she left London 그러면 런던을 떠났습니다. 전치사 하나 가지고 자동사냐 타동사냐 뜻이 완전히 바뀌는 거지. 런던을 향해 떠난 건지 런던을 떠난 건지. 여러분 반대말이에요. 서로 런던 어, 전치사 for 하나 가지고 이렇게 어, 문장을 만들어 놓은 거야. 자, 오케이.